짠! 제가 김치라면 그거를 이만큼 한 봉지를 끓여왔어요. 한번 이것들을 3분 안에 한번 먹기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이 국물 빼고 면으로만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정도면은 면은 다 건져가지는 것 같아요. 면은 이 정도면은 거의 나오는 게 없을 정도로 많이 건져가졌어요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끝! 끝! 여러분들, 이 정도면은 면이 안 건져질 정도, 이 정도면. 30 몇 초? 36초. <laughs> 3분 안에 먹기를 도전을 해봤는데요. 김치라면 오뚜기 3분 안에 36초를 남기고 도전을 성공을 했 것 같아요. 이 정도면. 근데 <laughs> 주변이 <laughs> 국물이 많이 튀었어요. 근데 솔직하게 맛을 말씀드리면은 김치 맛이 난다고 못 느꼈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<laughs> 3분 안에 이 뜨거운 걸, 제가 뜨거운 걸 빨리 못 먹고 느린 제가 그냥 오로지 입천장 뒤더라도 빨리 한번 먹는 걸 도전해봐야겠다는 생각으로 먹었기 때문에 뭔 맛이다라고는 못 느꼈지만 딱 한 가지 한 입 한 입 먹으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, 어? 맛있다 뭐 이런 건 <laughs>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물론 이건 사람마다 생각하는 건 입맛은 틀리겠지만 4개에 2,000원이면은 그냥 가성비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가성비는 좋다고 하는데 진짜 딱 그냥 거기까지인 것 같아. 그냥 이 오뚜기? 오뚜기? 응. 오뚜기 김치라면은 그냥 네 봉지에, 낱개로 4봉지에 2,000원이면은 그냥 가성비는 좋았다. 그냥 딱 그냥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맛은 <laughs> 아니에요. 그나마 이게 할인 기간, 세일 기간, 그럴 때여서 2,000원이었지 지금은 아무래도 조금은 더 비싸지 않을까 싶은데요. 저는 2,000원 넘어가면은 <laughs> 더더욱 안 사 먹을 것 같아요. 물론 한 개 낱개로 하나에 500원 꼴이긴 하지만 비싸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맛이 없어서 <laughs> 그냥 한번 먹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그냥 경험 삼아 먹어보는 정도? 그냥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진 않은 것 같아요. 너무 뜨거워서 그런지 오늘은 물을 먹어주도록 할게요. 얘는 끓인 물이에요. 제가 오늘은 <laughs> 라면을 한 봉지를 36초를 남기고 다 먹었으니까요. 이거는 여기는 깨끗하게 치우고 나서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두 종류를 가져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짠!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두 종류를 가져왔어요. 두 종류 다 언제 그렇게 아이스크림 신상으로 나온 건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요. 해태 아이스크림 한 개, 빙그레 아이스크림 한 개, 총 두 종류를 가져왔답니다. 해태 아이스크림은 베벤베라는 아이스크림이에요. 저 이거 한 조금 4월달 중순쯤인가 사다 놨었거든요. 근데 한 개만 사다 놨었는데 맛은 아직까지 먹어본 적이 없어서 맛은 좀 궁금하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께 먹기 전에 소개도 시켜드릴 겸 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이거는 다른 맛도 있지만 이거는 또 맛이 좀 특이할 것 같아서 사와봤어요. 빵또아 슈팅스타 맛이래요. 슈팅스타. 빵또아 슈팅스타. 얘는 빙그레 거예요. 얘는 빙그레 거고 얘는 해태 거라고 하더라고요. 한번 궁금했던 베벤베, 예, 빙그레? 아, 해태 거부터 <laughs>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진짜 맛이 궁금하더라고요. 저 지인도 이거 먹어봤다는 그런 먹어본 껍질 사진을 올려서 저도 사오게 된 건데 맛이 진짜 궁금하더라고요. 색깔은 그냥 노랑노랑한 그냥 그런 색깔이에요.
오! 그 배맛 쭈쭈바라고 해야 되나? 그 아이스크림 아시죠? 하얀색 그 있잖아요. <laughs> 편집해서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겠지만 그 맛이랑 진짜 똑같아요. 겉에는 배 맛이 나고 안에는 밤이 들어간 건가? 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진짜 배 아이스크림 맛이 진짜 많이 진하게 나는 것 같아요. 쭈쭈바 그 배 아이스크림 맛에 바로 된 버전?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으로는 그렇게 막 노란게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실제로는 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노란 편인 것 같아요. 노랑노랑해요. 이게 밤이라는 건가? 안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갈색의 속 내용물이 들어있어요. 근데 특별하게 밤맛이 나는 것 같다고 크게 느껴지지 않고 배 맛이 많이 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전 이거 호예요, 호. 호불호 중에서 저는 이거 호인 것 같아요. 그냥 배로 된 배 그 쭈쭈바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 이 아이스크림 추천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름이기도 해서 아침 저녁은 좀 쌀쌀하긴 하지만 여름엔 다가오다 보니까 낮에는 좀 많이 덥잖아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 좋아하시고 즐겨 드시는 분들, 배로 된 쭈쭈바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 신상 드셔보시고 싶으시면은 배뱀배 얘를 추천드릴게요. 진짜 배 맛이 많이 진하게 나요. 근데 아무래도 이게 냉동실에 넣어놨다 방금 꺼내온 거거든요. 썸네일 <laughs> 사진만 찍고 라면 먹을 때 동안은 계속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아무래도 사람이 좀 먹는 중에는 빨리 녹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아이스크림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네요. 처음부터 아이스크림만 계속 먹고 말았다면은 아무래도 좀 배탈 날 수도 있고 좀 몸이 으슬으슬 추울 것 같고 좀 그런 게 있는데 라면을 <laughs> 방금 끓여온 걸 뜨거운 걸 한 봉지를 3분 안에 이 36초를 남기고 다 먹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<laughs> 몸이 너무 <laughs> 불덩이 같은 뜨거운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를 아이스크림 먹으니까는 좀 맘이, 아니, 맘이래. 몸이 좀 차갑게 좀 그 뜨거운 게 열기가 좀 녹는 그런 거라 좋은 것 같아요. 밥맛은 특별하게 먹으면 먹을수록 그렇게 막 나진 않아요.
제 지인분들한테도 이거 베벤베 안 드셔보신 분들은, 배맛, 쭈쭈바 좋아하셨던 사람들은 제 지인분들한테도 이거 진짜 추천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리는 거는 제 주변 지인들한테도 추천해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빵또아 슈팅스타 맛, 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슈팅스타라서 그런지 안에 이렇게 파란색, 빨간색, 핑크색, 노란색, 분홍색 해가지고 이렇게 보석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거 보니까요. 아이스크림 그 안에 부분에 작은 보석들이 콕콕 박혀있다는 그런 뜻이 아닐까 싶어요. 그럼 얘도 맛이 궁금한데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진짜 과연 이 사진처럼 똑같이 나와 있는 건지. 오! 이 사진처럼 그렇게 막 엄청 자주 있고 많이 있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사진에는 좀 드문드문 꽤 많이 보이잖아요. 근데 실제로는 <laughs> 이래요. 여기 조그맣게 박혀있죠? 그리고 여기 좀 있죠? 여기 좀 있고 여기 조금 있어요. 여기 있고 여기 밑에 있고. 이 정도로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막 많이 박혀있진 않아요. 그냥 확실히 <laughs> 아이스크림 포장지는 그냥 맛있어 보이게, 그냥 이뻐 보이게 좀 과하게 좀 포장을 해놓은 게 아닌가 싶어요. 한번 얘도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슈팅스타는 베라에서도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근데 그 슈팅스타 자체를 <laughs> 먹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맛이 궁금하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슈팅스타라서 그런지 보석 같은 이런 알갱이가 씹히거든요. 조금 들어있어도 씹히긴 씹히는데 <clears throat> 저 원래 빵또아 자체를 좋아하거든요. 중간에 아이스크림이 가득 들어있고 위아래가 다 빵으로 이렇게 붙어있는, 저는 이런 걸 좋아하긴 하는데요. 빵또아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것 중에서 초코번으로 된 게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조금 먹어봤는데 걔는 맛있거든요. 그냥 달달한 진한 초코 맛이라 맛있었는데 얘는 그렇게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굳이 그렇게 막 돈 주고 사 먹고 싶지 않은? 혹시나 좀 반 정도? 반 이상 먹으면 좀 맛이 좀 혹시나 제 생각이 좀 틀려질까 싶어가지고 계속 먹어보고 있는데, 이게 빵또아랑 안 어울려서 맛이 없다 뭐 이건 아닌데, 빵또아에서 위아래 빵은 맛있거든요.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속 아이스크림이 별 맛이 없어요. 물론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, 슈팅스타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많이 추천드릴 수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슈팅스타 이런 거는 <laughs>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이거는 제가 아이스크림 할인마트에서 사왔거든요. 근데 아이스크림 할인마트 가서 다음에 이거 제가 돈 주고 지금도 사왔던 거지만 또 다음에 아이스크림 할인마트 가서 그냥 영상 안 찍을 때 그냥 평소에 더워서 먹고 싶을 때 그때 빵또아 슈팅스타를 또 사먹냐 안 사먹냐는 얘가 650원 주고 샀나? 정확하게 잘은 기억은 안 나서 잘은 모르겠는데요. 650원? 750원 그 정도 줬던 것 같은데 400원, 500원, 100원을 줘도 <laughs> 얘는 안 먹을 것 같아요. 반 좀 넘게? 한 대략 반 정도 남았는데 얘는 <laughs> 남기도록 할게요. 좀 시원하게 더 먹을 수는 있지만 배탈 날까봐 무서워서 안 먹기보다는 빵또아의 슈팅스타는 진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입맛은 진짜 아니에요. 맛이 없어요. <laughs> 근데 이 베벤베 같은 경우는 진짜 다 먹었어요. 막대 아이스크림 이거 하나 준비했거든요. 근데 베벤베는 진짜 맛있어요. 그냥 쭈쭈바 배맛 아이스크림 그게 진짜 많이 생각나게 하는 그런 아이스크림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쭈쭈바 배맛 아이스크림 즐겨 드시고 여러 번 드셨던 분들, 맛있게 드셨던 분들 그거를 막대 아이스크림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막대 아이스크림을 해서 이름만 좀 틀려지게 해서 베벤베라고 해가지고 신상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저는 얘 베벤베 같은 경우는 아이스크림 할인마트 같은 데서 사왔는데 얘 같은 경우는 막대 아이스크림은 하나에 400원? 500원? 그렇게 주고 사왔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얘를 먹냐 얘를 먹냐 하면은 가격은 당연히 베벤베가 더 훨씬 싸죠. 빵또아는 더 비싸고. 근데 가격이 저렴해서 얘를 더 사 먹기보다는 훨씬 더 얘가 진짜 더 맛있어요. 얘를 10개 먹고 얘 1개 먹을래 어떤 거 먹을래 하면은 10개든 20개건 100개건 베벤베를 전 얘를 더 훨씬 더 많이 먹게 되고 생각이 날 것 같은 맛인 것 같아요. 되게 처음 먹어봤던 맛인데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추천드리고 싶은 맛이에요. 빵또아는 신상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드셔보시기보다는 그냥 베라나 시중에 그냥 슈팅스타 아이스크림 좋아하셨던 분들, 그리고 빵또아 좋아하셨던 분들, 딱 그런 분들한테만 추천을 드리지, 전 빵또아는 좋아하는데 슈팅스타는 처음 먹어봤는데 제 스타일은 아니어서 제 입맛대로라면은 추천은 안 드릴 것 같은 그런 맛이었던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아이스크림 먹기에는 힘든 건 아니었지만 <laughs> 이 라면은 맛있는 것도 아닌데 3분 안에 먹기가 너무너무 뜨거워가지고 진짜 힘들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셨겠지만 이렇게 36초를 남기고 성공했다는 게 첫 도전에 첫 성공이라는 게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, 여러분. 안녕히요.